이제 늘어진 피부 같은 것들을 절제한다든지 이제 지방을 좀 더 절제한다든지 하는 추가적인 시술이 필요할 때 시행을 하게 됩니다. 쌍꺼풀이 조금 더 선명하게 생기는 방법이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디에이성형외과 이성주 원장입니다. 그쵸, 처음 보시면 헷갈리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쌍꺼풀 라인이 어떻게 나뉘는지, 그리고 매몰이랑 절개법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인라인이 있습니다. 인라인은 라인이 있다가 이렇게 가다가 없어지는 라인을 인라인이라고 해요. 주로 이제 낮은 쌍꺼풀 라인에서 형성이 되고요. 남성분들이나 자연스러운 것을 추구하시는 여성분들이 선호하시는 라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속쌍꺼풀보다는 라인이 조금 더 보이는 라인이 인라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인아웃 라인입니다. 인아웃 라인은 아까 먼저 사라졌던 라인이 끝까지 와서 없어진다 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인이 출발해서 가다가 눈의 끝 지점에서 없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인아웃 라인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또렷하고 라인 끝까지 보이니까 시원한 느낌이 나는 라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연스러운 식에 속하는 라인입니다. 주로 이제 여성분들이 자연스러운 눈을 선호하실 때 하는 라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그 다음으로는 세미아웃 라인입니다. 세미아웃 라인은 라인이 출발해서 가다가 없어지지 않고 끝까지 보이는 라인을 세미아웃 라인이라고 합니다. 다만 이제 라인이 가다가 얇아지기는 해요. 이따 설명드린 아웃라인이라는 그게 좀 차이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화려한 느낌이 나고요. 자연스러운 느낌도 나고 그 중간 정도 느낌을 내는 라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아웃라인이 있어요. 라인 중에는 가장 화려한 느낌을 내는 라인입니다. 라인이 바깥에서 시작해서 바깥에서 끝나고요. 그 높이가 비교적 일정하게 유지되는 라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눈 라인 중에는 가장 화려하고 뚜렷하고 진한 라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예전에는 조금 화려한 라인들을 선호하셨던 것 같아요. 요새는 조금 더 자연스러운 트렌드로 가는 것 같습니다. 좀 세미아웃이라도 앞쪽이 조금 더 얇은 라인을 추구하신다든지 아니면 좀 인아웃 라인을 좀 선호하시는 경우가 좀 많으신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수술 방법이 간단한 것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 매몰법이 있습니다. 매몰법은 쌍꺼풀 라인을 따라서 구멍을 뚫어서 시행하는 수술 방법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 구멍으로 실을 통과시켜서 라인을 만들어주는 수술 방식이고, 구멍들이 나중에 옅어져서 없어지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수술 흉터가 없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나 눈 조직의 혈액순환이 손상되지 않기 때문에 붓기가 빨리 빠지는 장점이 있고, 그래서 회복이 빠른 장점이 있는 수술 방법입니다. 자연유착도 매몰 수술 방법과 같은 방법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부분절개법이 있는데요. 아까 구멍 뚫었던 부위 중에 한 부분을 조금 길게 절개를 하는 거예요. 그 부분을 통해서 지방을 뺀다든지 혹은 조금 더 확실하게 눈매 교정을 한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수술을 진행하는 것을 부분 절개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절개법이 있어요. 이제 늘어진 피부 같은 것들을 절제한다든지 이제 지방을 좀 더 절제한다든지 하는 추가적인 시술이 필요할 때 시행을 하게 됩니다. 또한 수술했었을 때 쌍꺼풀이 조금 더 선명하게 생기는 방법이기 때문에 풀릴 것 같은 눈이라든지 피부가 두꺼운 경우에 주로 절개 방식을 시행을 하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사람들의 눈 상태에 따라서 다를 것 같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서 결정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얇은 세미아웃이나 아웃라인을 만드는 것이 어려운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것도 사람 by 사람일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피부가 얇고 늘어지지 않으신 분들이 유지가 잘 되는 편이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10년, 20년도 넘게 유지가 잘 되시기도 합니다. 뭐 매몰법이라고 금방 풀린다 이런 거는 아니고 눈의 상태나 습관 같은 것들, 눈을 자주 비빈다든지 알레르기가 잘 있다든지 하시는 경우에 좀 잘 풀리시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흉터가 시간이 지나면 많이 좋아지세요. 특히나 처음에는 이제 흉터 부위에 함몰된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보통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지나면 평평하게 흉터가 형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 정말 수년이 지난다고 가정을 한다면 이게 쌍꺼풀 접힌 흉터인지 아니면 수술 흉터인지가 분간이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흉터 때문에 수술을 못하겠다 보다는 눈에 맞춰서 수술 방법을 선택하시는 거를 더 추천을 드릴 것 같습니다. 내가 수술 방법을 꼭 정해서 오신다기보다는 본인 눈에 맞게 수술 방법을 정하시는 거가 예쁜 쌍꺼풀을 만들기에 좋겠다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쌍꺼풀 라인부터 수술 방법까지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물론 영상으로 다 정리를 해드리기는 어렵습니다. 또 환자분들마다 가지고 있는 눈의 상태나 니즈가 다 다르시기 때문에 병원에 오셔서 직접 상담받고 결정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릴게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